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6장 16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입맞춤이라고 하니까 제가 어린 시절에 이제 보던 방송이 생각났습니다. 저희 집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예배를 드리고 아침을 먹으면서 TV를 보는데요. 학교 가기 전에 보던 어린이 프로가 있는데 아마 제 이름 얘기하면 아실 거예요. 뽀뽀뽀라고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제가 이 뽀뽀뽀가 갑자기 기억이 나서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85년도 이 오프닝송이 있더라고요. 한번 잠깐 들어보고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엄마가 안아주고 뽀뽀뽀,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헤어질 땐 또 만나요 뽀뽀뽀. 우리는 귀염둥이 뽀뽀뽀 친구, 뽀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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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새롭죠? <laughs> 예전에 저런 그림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새롭더라고요. 여기서 보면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해주고, 엄마가 안아주면 뽀뽀해주고, 만나면 반갑다고, 헤어질 땐 또 만나자고 뽀뽀해요. 이 뽀뽀가 뭘까요? 인사죠, 인사. <laughs> 실제로 뽀뽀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인사하는 거죠. 또 오늘 말씀에 나오는 입맞춤도 인사였습니다. 고대 근동 지방에 이제 우리 흔히 영화 보면 볼뽀뽀하는 거 나오죠. 남자 여자 얼굴 이렇게 맞대면서 하는 이런 걸 그 입맞춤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 당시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또 인사를 나누었대요. 심지어 이것이 보편적이었기 때문에 2세기경에는 교회 안에도 예배 순서 중에 서로 입맞춤으로 이제 인사하는 그런 예식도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로마서 16장 전체는 사도 바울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문안 인사하는 그런 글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주일 그 성경 공부반이 종강을 했는데요. 마지막 모임 때 이제 한 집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로마서 16장이 이제 로마서 마지막이었는데, 예전에 로마서 16장을 읽으면서 이렇게 많은 이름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보면서 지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성경 공부를 하면서 한번 드는 생각이, 예전에는 한 번에 그냥 고맙다라고 하면 될 거를 왜 다 이름을 일일이 나열하나 했지만, 이제 일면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인사하는 모습을 보니까 바울이 참 행복한 목회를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울을 위해서 목숨을 내줄 만큼 사랑해줬던 사람도 있고, 바울이 전도를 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자기 집을 내어주는 사람들도 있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바울을 섬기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바울이 참 행복한 사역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정말 그렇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바울을 도와주는 사람 없었다면 바울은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사역했겠지만 별로 행복하지는 않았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문안 인사를 하면서 그 사람들을 떠올릴 때 바울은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한 사람 한 사람을 떠올릴 때 그 입에 미소가 있지 않았을까요? 담임 목사님께서도 올해 이제 마지막으로 사역을 하십니다. 목사님이 마지막으로 누군가에게 인사를 한다고 한다면 한 분 한 분 떠올리실 때 그 마음속에, 아, 누구 덕분에 참 내가 행복한 목회를 했어. 내가 누구 덕분에 참 그 힘이 나는 목회를 했어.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대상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새로 오신 목사님이 앞으로 목회하실 때, 아, 어느 권사님이 어느 집사님이 어느 장로님이 참 도와주셔서 내 목회가 행복하다라는 고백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 고백의 대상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16장에 보면 문안하라는 말이 22번 나와요. 거기 보면 사도 바울이 문안하는 인사는 18번이고 또 직접 언급한 대상은 27명이에요. 그 다음에 교회를 위해서 또 속한 사람들을 위해서 총 30번 문안 인사를 하는데, 여기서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고 사랑과 감사의 표현입니다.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우리가 못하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아니었으면 이름도 들어보지 못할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모르지만 사도 바울에게는 감사한 사람들이었고 이 사람들 덕분에 힘이 났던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묵묵히 뒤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바울의 사역을 도와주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돕는 사람들이 없었다면 아마도 힘든 사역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님을 위해서 목숨 걸고 매맞아가며 죽을 고비를 넘겨가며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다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바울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시시때때로 도와주는 사람들, 바울을 사랑하는 사람들, 또한 자기가 전도한 사람들이 믿음이 성장해서 복음을 위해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바울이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예화 중에 가장 강한 사람이라는 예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종격투기 선수예요. 그럼 싸움을 굉장히 잘하고 등치가 좋고 힘이 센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TV 프로 나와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평범한 사람이라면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달려들어도 절대 나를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나는 그만큼 강합니다. 그랬더니 이 TV 아나운서가 진짜요? 그래갖고 사람을 10명을 불러서 덤비게 했더니 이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요? 금방 넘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가 강하다고 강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맹자가 이런 말을 했대요. 득도다조. 도를 얻은 사람은 도와주는 사람이 많다라는 뜻이래요. 평소에 주위 사람들로부터 인심을 얻은 사람들, 그래서 도를 이뤄서 남들에게 잘 베풀어주는 사람은 도와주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짜로 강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강한 사람이었어요. 스스로 생각하기에 강한 사람이었어요. 배울 만큼 배우고 로마 시민권도 가지고 있고 재산도 어느 정도 있고 학벌도 좋고 남들한테 뒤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가장 강한 사람이었을까요? 시대를 지나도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기억할 만큼 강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었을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십자가의 도를 얻은 이후로 사도 바울은 수천 년이 지나도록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믿음의 거장입니다. 믿음의 거인이고요, 강한 사람입니다. 누구도 사도 바울을 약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되는 데 있어서 그만큼 옆에서 도와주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6장을 보면 이제 문안 인사를 하기 전에 1절과 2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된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자기가 로마 교회에 직접 가고 싶었지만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있어서 자기가 그곳을 가야 되기 때문에 직접 가지 못하고 뵈뵈를 통해 제가 편지를 보내니까 뵈뵈한테 잘해 주십시오. 그리고 3절부터 인사를 하게 되는데 3절 제일 처음에 누가 나오냐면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나옵니다. 다른 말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입니다. 이 사람들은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을 처음 만났어요. 함께 천막 짓는 일을 하면서 함께 복음을 전하던 사람이에요. 1년 6개월 함께 지나면서 사도 바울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사도 바울이 평가하기에 나를 위해서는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줄 만큼 나를 사랑해준 분들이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분들에게 안부 인사를 전하고 그 이후로 5절부터 16절까지 24명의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계속해서 안부 인사를 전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여자분들의 이름도 많이 있고요. 학자들에 의하면 당시 로마 황실에서 일하던 사람들도 많이 있었대요.
이 이야기는 기독교가 초기 일찍부터 로마 황실에도 복음이 전해졌고 또한 교회 안에서 여성분들이 많은 활동을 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저 사람들 다 일일이 저렇게 이름을 다 기억하고 이야기해야 되나 싶지만 사도 바울은 사람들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표현을 다 다르게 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 대한 세세한 부분 하나하나까지를 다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비록 다 문안 인사를 하지 못했겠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도 세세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표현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문안할 사람이 많았다는 것은 다른 한편으로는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어렵게 사역했지만 그만큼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바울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줄 사람도 있었고, 바울이 전도를 할 때에 자기 집을 교회 처소로, 예배 처소로 내어주는 사람도 있었고, 또한 바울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물질적으로 기도로 도와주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문안할 사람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행복하다는 뜻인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오늘 누군가를 떠올리면서 문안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몇 분이나 계십니까? 오늘 내가 인생의 마지막 날이다, 마지막으로 내가 여지껏 인생을 돌아오면서 사람들에게 인사를 하고 싶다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주고 정말 감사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목회자로 가끔 가다가 이렇게 연락을 받을 때가 있어요. 제가 이제 많은 교회를 다니지 않았지만 몇몇 교회를 다녔어요. 근데 처음 사역했던 교회부터 여지껏 거쳐온 교회들에서 1년에 한 번 또는 몇 년에 한 번이라도 가끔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잘 지내시냐고. 그리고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이런 전화를 받고 또 이런 연락을 받고 나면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고 힘이 납니다. 아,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 나를 기억하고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시는구나. 참 목회자로서 이제 그때 보람도 있고 행복하거든요. 근데 목회자만 목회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행복한 것이 아니에요. 성도님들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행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되겠어요? 사랑을 나눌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인사해 줄 사람, 안부를 물어줄 사람, 관심을 가져줄 사람 여러분들이 있으십니까? 가끔 권사님들을 심방하고 권사님들과 통화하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내가 어느 권사랑 통화했는데, 내가 누구랑 통화했는데 그분 요새 어떻게 지내신대요? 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일주일에 우리는 보통 한 두세 번씩 아니면 매일 통화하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그만큼 가깝고 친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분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이 교회에 다니신 지 오래되셨어요? 근데 모든 교회를 다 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주 연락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예전에 같은 구역 하셨던 분들, 예전에 같이 봉사하셨던 분들, 예전에 같이 활동하시거나 예배드리셨던, 또 선교회를 하셨던 그런 분들, 몇몇 분이지만 그분들하고 정말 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처럼 매일 연락을 하시는 거예요. 안 보면 궁금한 거예요. 이분들이 전하는 그 안부는 뭐예요? 사랑이에요. 관심이에요. 이분들에게 도원동교회 그러면 이 건물도 떠오르지만 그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한 분 한 분이 바로 도원동 교회이신 거예요. <coughs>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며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안부를 묻는 것이 진정한 공동체입니다. 유기성 목사님 로마서 강해를 보다 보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많이 모여도 속회 공동체가 예수님이 주인이신 공동체로 형성되지 않았다면 껍데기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속해 있는 속회가 진짜 교회가 되도록 돕기 원합니다. 여러분 중에 속회 공동체에 참여하지 않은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분은 엄밀하게 말해서 교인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진짜 교회가 없는 것입니다. 소그룹 공동체가 있어야 비로소 그 사람은 교회에 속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속회라는 것은 우리로 말하면 구역입니다. 구역에 속하지 않은 사람은, 구역 예배에 나가지 않는 사람은 온전한 의미에서 교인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역은요, 시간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믿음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어르신들이 연락을 주고받으시는 것을 보면 그분들은 구역을 통해서 젊은 시절에 활동하던 시절에 함께 시간을 나누고 사랑을 나눴고 그 다음에 그들이 함께 믿음을 나누셨던 분들입니다. 그렇다고 이분들이 모든 사람을 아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함께 시간을 나누고 사랑을 나눴던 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교회를 멀리 이사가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비록 몸은 늙어서 함께 잘 만나지 못하지만 전화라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사랑이고 관심 아니겠습니까? 가끔 보면 교회 등록을 안 하거나 교회를 등록을 하셨어도 모든 모임에 참여하지 않고 예배만 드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을 보면 참 안타깝죠. 교회를 편하게 다닐 수는 있습니다. 내가 와서 예배 드리고 싶을 때 드리고, 아무도 나를 타치하지 않으니까, 내가 어느 곳에도 속해 있지 않으니까 나한테 이래라 하는 저래라 하는 사람도 없고, 내가 나오기 싫으면 집에서 TV로 예배를 드리고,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 그런데 과연 이분들이 오래 교회 다녔다고 한들 정말 안부를 물어줄 사람도 없고 관심을 가져줄 사람도 없다면 그분이 정말 이 도원동 교회 공동체의 일원일까요? 과연 와서 예배만 드리는 사람들은 언제 어느 곳으로 떠나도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설교 잘 듣는 것이 예배 잘 드렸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을지언정 예수님의 제자는 아닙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 우리에게 어떡하라고요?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서로 사랑해야 주님의 제자라고 말씀하세요? 사랑에는 대상이 필요합니다. 함께 만나고 식사하고 믿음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사랑을 나눌 사람이 필요합니다. 혼자서 자기만 사랑하는 사람, 내 가족만 사랑하는 사람, 자기 만족을 위해서 나는 설교 잘 들었으니까 예배 잘 드렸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주님의 계명을 따르는 자입니까? 이 사람은 주님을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14장 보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참 좋은 말씀이면서도 무서운 말씀이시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무엇을 지키라고요? 내 계명을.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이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요. 근데 내가 만나는 사람, 안부를 묻는 사람이 없으면 서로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럼 그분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혼자 와서 조용히 예배만 드리고 가는 사람이 어떻게 교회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혼자 와서 조용히 예배 드리고 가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교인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혼자서 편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편하게 살 때는 다른 사람이 필요 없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근데 정말 내가 어려워지고 힘들어 보면 사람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이요? 날 사랑하는 사람, 나에게 관심 가져주는 사람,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
우리가 사람들과 함께 하다 보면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힘든 일이 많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반면에 좋은 점도 많이 있고요. 사랑하면서 느끼는 행복도 많이 있습니다. 잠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내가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지 않으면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구유가 깨끗한 것처럼 신경 쓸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얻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들이 소를 키우는 이유가 뭐예요? 비록 지저분하게 만들지언정 소로부터 얻는 것이 많기 때문이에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공동체가 하나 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비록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함께할 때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더 큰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서를 통해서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거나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한국교회가 점점 힘을 잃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공동체성을 잃어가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고 삶을 나누던 교회가 바쁘다는 이유로 모이기를 싫어합니다. 서로의 속내를 이야기하기 싫어합니다. 기도해 주는 것을 꺼려합니다. 내 사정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예배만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정말로 힘들 때 내 옆에서 기도해 줄 사람이 없고 나를 다독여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가고 결국은 교회는 사랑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문안 인사를 한다는 것은요, 단순히 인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향한 관심이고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안부를 물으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같은 교인으로서, 같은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 옆에 머물러 있어주는 겁니다. 우리가 어딘가를 돌아보다 찾았을 때 항상 엄마가 있으면 아이들은 안정감을 갖거든요. 그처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내 옆에 있을 때 우리가 안정감을 갖게 됩니다. 연못 속에 커다란 물고기가 헤엄칠 때 사람들은 멋있다고 이쁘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물고기가 만약 여러분들이 잠자러 들어갔는데 침대 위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불 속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도 그 물고기가 이뻐 보일까요?
아니겠죠? 우리가 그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지, 물고기 자체가 변한 건 아니에요. 근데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고 있지 않아야 될 자리에 있으니까 우리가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는 거예요. 논밭에는 흙이 필요해요. 근데 그것이 집 안으로 들어오면 우리는 그걸 청소해야 돼요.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에 이런 말이 있다라고 합니다. Dirty is out of the place. 더러운 것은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것, 있어야 될 자리를 벗어나는 게 더러운 것이에요. 참 그 의미가 있는 말이죠. 우리 모든 것들은요, 각자 있어야 되는 자리가 있어요. 저마다 주어진 자리가 있어요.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근데 여러분이 있어야 될 이곳에 있지 않고 다른 곳에 가 있으면 그것이 곧 더러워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이 안에 있지 않고 다른 곳에서 기쁨을 찾으면 우리는 영혼이 더러워지고 몸이 더러워지고 많은 것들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가 있어야 될 곳을 정해 놓으신 곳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사랑하는 사람의 옆자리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도원동교회 교패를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사랑의 공동체 도원동교회. 교패를 본 지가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십니까? 여기 사랑의 공동체 도원동교회. 주님은 도원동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거룩한 입맞춤을 하라고 합니다. 그냥 입맞춤이 아니라 어떤 입맞춤이요? 거룩한 입맞춤. 그러면 아까 입맞춤이 인사라 그랬죠? 거룩한 인사. 그럼 거룩한 인사는 무엇일까요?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는 인사가 거룩한 인사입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사랑을 가지고 하는 인사가 거룩한 인사입니다. 우리는 그냥 지나가는 말로 아는 척할 수 있고 잘 지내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밥 한번 먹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서로 진심이 안 담긴 걸 다 알아요. 근데 정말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사랑이 담겨서 그 사랑을 가지고 인사한다면 정말 외로웠던 사람들이, 힘들었던 사람들이 힘을 얻지 않겠습니까? 저는 큰 것을 해드린 것이 없는데 권사님 한 분 중에 저를 되게 좋아하시고 고마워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여쭤봤더니 본인이 너무 힘드실 때 제가 성경책을 드리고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고 이것을 잊을 수가 없다 그러시는 거예요. 정말 우리 누군가에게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있어야 되는 자리에서 그분들에게 사랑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인사를 나누고 문안 인사를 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준다면 그분들 마음속에서는 그것만큼 큰 선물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는 정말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도원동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성경은 교회를요, 지어져가는 건물, 사람의 몸, 이렇게 표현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고 건물이 여기 중간중간에 없어져서 구멍이 뻥뻥 뚫렸다 그러면 얼마나 이상할까요? 제 몸에 있어야 할 것이 다 있지 않고 중간중간 뭔가 하나씩 없다 그러면 얼마나 이상할까요? 하나님 안에서요, 정말 거룩한 인사를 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있어야 될 자리에 내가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될 일이고요, 내 옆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이고요, 그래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연결되어서 인사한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마음으로만 사랑하지 말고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그것이 사랑의 첫걸음이고 문안이고 인사입니다. 인사받기 원하십니까? 먼저 인사하세요. 자, 아파트에 타보면 엘리베이터에서 되게 서먹서먹해요, 처음 보는 사람들. 근데 저는 우리 그 딸들 표현에 의하면 친화력이 갑이래요. 그냥 보면 무조건 인사해요. 그러면 처음에는 그 사람들을 뻘쭘하게 봤지만 두 번, 세 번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요. 제가 못 봐도 길 지나가다가 안녕하세요 그러고 인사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또 저희 청소하시는 그 아주머니 중에 한 분은 막 이렇게 피하세요. 근데 제가 볼 때마다 인사했더니 이제는 절 보면 고맙습니다 소리도 하세요. 요즘 젊은 것들 버릇없다 그러시죠? 젊은 애들한테 먼저 인사해 보세요. 사랑이 있으시면. 그럼 애들이요, 부끄러워서 인사 못 하다가도요, 여러 번 인사하다 보면 애들도 인사해요. 그 애들이 먼저 보고 인사할 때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나는 대접받아야지, 나는 사랑받아야지, 가만히 있으니까 서로 인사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는요, 사랑이 많은 사람이 먼저 표현하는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일입니다. 이것은 나이랑 상관없습니다. 내가 어른이어도 아이들한테 인사할 수 있고, 아이여도 어른들한테 인사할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서로 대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금률이 있죠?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먼저 사랑하고 먼저 인사하고 먼저 안부를 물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근래에 안 보이시던 분이 계십니까? 이번 주 중에 돌아가셔서 그분들에게 안부 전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왔을 때 우리가 누군가에게 인사를 해야지, 누군가에게 감사를 표현해야지라고 생각했을 때 떠오르시는 분이 많으시다면 그분은 정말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신 분입니다. 행복한 삶을 사신 분입니다. 근데 내 머릿속에 인사하고 싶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면 그분은 정말 불행한 삶을 살아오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귀히 여기고 서로를 사랑하고 격려하며 서로를 세워주며 서로 문안 인사드리는 그러한 행복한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 안에서 서로 인사하면서 우리의 공동체성이 회복되고 사랑이 회복되고 하나님 원하시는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도원동교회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고 하신 것처럼 서로 문안하며 사랑을 나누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가족으로 보내주신 성도들을 사랑하며 서로 관심을 가지고 함께 사랑하고 예배하며 같은 교회의 공동체성이 회복되는 2023년이 되기 원합니다. 저희에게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셔서 주님의 세우신 자리에서 주님의 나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나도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인사하고 먼저 사랑을 표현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월이 지날수록 서로에게 고마운 존재가 되게 하시고 사랑의 기억으로 서로를 이야기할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의 가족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